안녕하세요. 이상한 놈입니다. 지구가 평평하다고 하면은 미쳤다, 제정신이냐? 지구는 평평하지 않고 네모나다, 육각형이다, 네 뇌주름이 평평하다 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을 합니다. 제가 지구가 평평하다고 말을 했으면 네 뇌주름이 평평하다라고 조롱할 것이 아니라 지구가 평평하지 않다는 증거를 내놔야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둥근 지구의 증거가 한 개도 없다고 하니까 둥근 지구를 믿는 분들이 자기들이 배운 교과서 말고는 실제로 현실에서 둥근 지구의 증거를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둥근 지구를 사랑하는 어떤 분이 해외 자료를 서치해서 지구가 둥글다는 증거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인데요. 딱 봐도 이렇게 지구가 이렇게 굴곡져 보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환장하는 거죠. 둥근 지구를 믿는 분들이 댓글을 달았는데요. 이 영상 뭐 얼핏 보더라도 이렇게 지구가 참 둥글게 이렇게 곡률도 보이고 여기에 댓글이 무려 천삼백 개 이상 달렸어요. 이 댓글을 잠깐 살펴볼까요? 제 입으로 읽으면 자존심 상할 것 같아서 제 비서들이 대신 읽어줄 겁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병신들 상대로. 님처럼 솔선수범해서 똥을 치워주시는 분들이 계시니 아직 세상은 살만한가 봅니다.
이런 거 보고도 이해 안 하면 그냥 뒤지는 게 낫겠다.
그들에게는 진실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믿음의 대상이 되었다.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다.
안현민, 이 영상이 그렇게 치명적인가? 참고로 안현민님은 이상한 놈을 후원하는 분입니다.
안현민님은 이상한 놈 계좌로 십팔 원을 입금해주시고 좋은 일 하시는 분이라 항상 감사한다고 이상한 놈이 전해달래요.
지구는 둥글다. 이것이 신의 법칙이다.
크크, 평평이들 무지하게 난리를 피네.
둥글구만 평평이들 왜 그런다냐?
와, 아름다운 수면 곡률 광경? 소름 끼칠 정도네. 지구 밖에 나갈 필요도 없네. 간단명료하고 확실한 근거.
평평족들 네 얼굴은 왜 굴곡졌냐?
평평이들아 잘 봤냐? 이젠 회개하고 과학을 믿어.
자, 이분의 마지막 멘트가 압권입니다. 이 끝부분에 가보니까 둥글다. 뭐라고 딴지 걸지? 자, 여러분, 자, 이 사람은 과학을 믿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은 과학을 믿는 사람이죠. 여기 뭐 외계인도 있고요. 과학을 믿는 사람인데 과학을 믿으면은 진화론을 믿으니까 자신의 조상이 원숭이에요. 원숭이. 그런데 어떻게 과학을 부정하고 진화론을 믿지 않는 flat earther들한테 이렇게 원숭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자신이 원숭이의 조상 아닙니까? 진화론을 믿잖아요. 원숭이가 진화했다면서요. 누가 진짜 원숭이인지 보여드릴게요. 천삼백 개가 넘는 댓글 중에 정신 못 차리고 지구가 둥근 줄 알고 있는 분들의 이런 비슷한 댓글들이 엄청 많았는데요. 여기 댓글 다셨던 모든 분들께 참 교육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저분들 얼마나 생각이 없고 뇌가 굳어 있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원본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굴곡진 화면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이 카메라 시점에서 이 수평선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전선줄이 쭉 이어져 있는 겁니다. 전기선이 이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 영상 올린 사람의 말에 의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삼백 미터라고 합니다. 뭐 삼백 미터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몇 미터라고 했던 바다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자, 이렇게 굴곡져 보이는 듯한 그런 영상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자, 문제 하나 낼게요. 자, 카메라가 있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뭘까요? 아니면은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뭘까요? 기본 거리 계산이 가능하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서 여기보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소 세 배 이상 더 길다는 것을 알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한 오 킬로미터 되나요? 오 킬로미터가 안 되는 거리에서 자, 이런 굴곡을 보여주고 있어요. 원숭이는 이것을 보고 와, 굴곡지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flat earther들은 이것이 굴곡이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Flat earther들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찍은 것이 바다예요. 바다. 그리고 오 킬로미터 범위에서 이런 심한 굴곡을 보여준다고 하면 자, 이것을 찍은 시기는 분명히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한여름에 더울 때, 물에 수증기들이 막 올라올 때 이런 현상이 보여지는 겁니다. 아지랭이가 핀다고 하죠. 그런 식으로 여름에는 아지랭이가 많이 피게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마치 굴곡진 듯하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원숭이들은 아지랭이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단순하게 보이는 대로 와, 굴곡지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flat earther들은 여기다가 원근법까지 알고 있습니다. 자, 원근법은 자, 이런 구도죠. 이런 구도. 그래서 하늘은 아래로 떨어지고 땅은 위로 올라가 보이는 거죠. 그러면 원근법으로 본다면은 지금 이 수평선이 무엇이냐면 바로 카메라의 눈높이입니다. 이 카메라가 위로 더 올라가게 되면은 아이 레벨은 따라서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성층권까지 올라간다고 해도 아이레벨까지 땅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땅에서 보면은 수평선이 여기 걸려 있지만 우리가 비행기를 타게 되면은 수평선은 비행기 높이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수평선이 멀리 보면은요. 그리고 풍선을 띄워서 성층권까지 가면은 성층권에서의 수평선은 또 그 눈높이까지 또 땅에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둥근 지구에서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둥근 지구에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봤는데 이 땅이 공율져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둥글게 내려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에 있으면은 땅이 이만큼 올라오고 또 내가 비행기 타고 이만큼 올라가면은 땅은 또 이만큼 올라옵니다. 그리고 풍선을 띄워서 성층권까지 올라가면은 땅은 덩달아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만큼. 이것이 원근법이에요. 둥근 지구에서는 불가능한 거죠. 공이 어떻게 이렇게 삐쭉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위로. 그래서 원근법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원근법을 검색하시면은 원근법으로 하늘에서 땅에서 사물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태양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태양이 어떻게 이 수평선 너머로 이렇게 사라지는지 다 설명해 놓았으니까 원근법을 검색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이 영상의 주장대로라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되는 거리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최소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삼십 킬로미터 이 가로는 수평하고 세로만 이렇게 불룩 이렇게 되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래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원숭이는 생각을 못하지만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원근법을 모르더라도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또 모순점이 보이게 되어 있어요. 영상 쭉 지나가 가지고 반대편까지 왔어요. 줌을 당긴 거예요. 줌을 당겼는데 이 부분이 수평선이에요. 수평선인데 지금 이 부분이 좀 이상하게 생기지 않나요? 그리고 이 철탑도 이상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철탑은 분명히 이런 안전한 구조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철탑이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겼나요? 아니죠. 이 부분에서 안으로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철탑 보셨어요? 혹시 여러분들? 자, 이렇게 생긴 철탑 보신 분? 철탑은 구조역학적으로 절대 이렇게 생기면은 안 되겠죠. 그럼 이걸 뭘 말하고 있습니까? 이 부분도 바다입니다. 우리가 지금 카메라로 봤을 때 자, 이 부분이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실지 수평선은 여기에 걸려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지 수평선은 여기에 걸려 있어요.
이렇게 걸려 있고, 자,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수평선 여기 있었잖아요. 자, 여기에 있는데 그럼 이것은 무엇입니까? 허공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까? 신기루입니까? 절대 아니에요. 이 철탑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자, 이렇게 실제 형상은, 자, 철탑이 이렇게 지금 쭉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을 그어 놓은 이 선 아랫부분들은 바닷물에 비춰지는 형상이에요. 거울처럼 비춰지는 형상입니다. 왜냐면은 바다가 수평하기 때문에 원근법에 의해서 바다가 이렇게 쭉 올라와 보이고, 여기서 관찰자까지 일자입니다. 일자 정확하게. 여기가 허공이지 어떻게 바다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바다에 나가서 줌을 당겨보고 또 영상을 면밀히 검토해 보면은 이 윗부분까지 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심지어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자, 이런 허공에서 자, 배가 여기에 있는데 배 옆으로 돌고래들이 이렇게 팔짝팔짝 뛰면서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이런 바다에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지나간 게 아니라 허공에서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허공에서 여기서 툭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여기 쑥 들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그것은 이 부분도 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원숭이라고 하면은 자, 수평선이 여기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건 뭡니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훅 해가지고 자, 이렇게 꺾어졌어요. 여기 더군다나 철탑도 이렇게 안으로 몰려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전문가라면은 자, 이런 부분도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설명 못하는 이유는 원숭이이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flat earth는 객관적으로 보고 정확하게 보고 냉철하게 분석해가지고 원인이 어떻게 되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허공에서 돌고래가 점프하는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이 영상인데요. 자, 이게 막, 막 펄쩍펄쩍 뛰고 있죠. 이게 돌고래입니다. 지금 줌을 잔뜩 당겨가지고 사라진 수평선 너머, 굴곡 너머에 있는 까지 줌을 잔뜩 당겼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수평선이 여기니까, 자, 여기는 허공이 아닙니까? 허공. 허공인데 어떻게, 자, 이런 물결들이 여기서 일어나고 있고, 자, 여기서 돌고래가 점프를 하고 있을까요? 자, 이렇게. 자, 삼 배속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셨죠? 이렇게. 자, 점프. 자, 이렇게 돌고래들이 허공에서 이렇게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시작할 때도 점프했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허공에서 뭐가 툭 튀어나와 가지고 이 돌고래의 그림자가 자, 이렇게 허공에 이렇게 비추었죠. 자, 이것이 철탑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관찰자와 이 대상과의 거리가 멀다 보니까 두꺼운 공기층 때문에 또 수증기 때문에 자, 이 뒷부분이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
굴곡이 있어가지고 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자, 누가 원숭이입니까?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이거 둥글다고 하시는 이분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과연 누가 원숭이입니까? 저는 이분이 주장하는 그 황당한 자료와 그 조롱과 비웃음 반박한 것 뿐이에요. 둥글다 하면서 자, 이분이 자, 이렇게 사진을 올렸는데요. 누가 원숭이냐 이거예요. 자, 이분이 주장하는 대로 제가 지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까 철탑 올리신 분의 지구는 둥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긴 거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지구를 매핑해 주면은 그분의 지구는 이렇게 콜라 병처럼 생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굴곡이 져 있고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수평한 거죠. 그분에게 지구란 콜라다, 콜라병이다. 결국 이런 주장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리가 이렇게 굴곡이 이렇게 심하게 져 있고, 그런데 옆으로는 세 배 이상 되는 거리가 지독하게 수평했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누가 원숭이로 보이십니까? 이분이 올려놓고 둥글다 원숭이 올려놨는데 여러분 과연 누가 원숭이일까요? 이런 거 보고 이해 안 가면, 이해 안 하면 그냥 돼지는 게 낫겠다. 이 영상이 그렇게 평평이들한테 치명적인가? 환장하는 거죠. <laughs> 자, 자기가 이제 원숭이인 걸 알아요. 자, 이렇게 원숭이 이모티콘을 올려놓고 지구는 둥글다 이러고 있어요. 그 외에도 참 보면은 생각 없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상한 놈이 이상한 논리 영상 올렸네요. 아무튼 생각 없는 그런 댓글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멋짐, 연구실, 전력 전자회로 연구실, 뭐 연구하는 사람인가 본데 멋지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생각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평평교인들은 이 차원 평면 지구에 살기 때문에 삼 차원 둥근 지구를 이해 못한다. 수소산소님, 하버드에서 평평한 지구 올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하버드인데요. 저 지리공학. 그리고 여기 이제 영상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자, 평평하죠, 아주. 성층권에서 본 건데요. 이렇게 평평하고 태양은 멀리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버드에서도 평평한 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될 것 같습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최소 오백 킬로미터, 칠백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 넘어갑니다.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는요, 최소 천삼백, 사백 킬로미터 넘어가는 거예요. 이 거리가. 그런데 수평하잖아요. 수평하고 태양은 지구 굴곡 넘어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요, 멀리서 작은 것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하버드에서도 이렇게 평평한 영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평평한 영상을 보면서 둥글다 이러고 있으니 과연 생각이 있는 거냐는 거죠. 제 말은. 지구가 둥글다면 이 정도 거리면은 이렇게 굴곡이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굴곡이 전혀 없잖아요. 지독하게 수평합니다. 자, 하버드에서도조차 자, 이런 영상을 올려놓고 여러분들을 비웃고 조롱하고 있어요. 평평한 거 보여주면서, 그것도 지리공학에서 평평한 거 보여주면서 둥글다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평평한 거 보면서 둥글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누가 원숭이입니까? 저는 원숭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암기만 하지 말고요. 제발 생각 좀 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